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는 제 영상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략하게 여러분들 앞에 드리자면 저는 박이삭이라고 하고요. 학부와 신학대학원에서 4년, 3년 총 7년 동안 신학을 공부했고 현재는 일반 대학원으로 진학해서 신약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된 이유는요, 그동안 제가 인스타그램이라고 하는 SNS에서 이제 북스타그램, 그러니까 책을 읽고 리뷰를 올리는 그런 활동을 한 3년 조금 넘게 해왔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많은 분들이 팔로우하는 그런 채널은 아니었는데요. 어쨌든 제 나름대로 그러니까 부지런히 이제 책을 읽고 간략한 리뷰나 소감, 서평 그런 내용들을 이제 사진과 함께 올리기를 한 3년 좀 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린 게시물이 약 300개가 좀 넘고요. 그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소감이나 느낀 점들, 그런 걸 많이 남겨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동안 좀 주춤하다가 사실 그동안 제게 주변의 지인들 중에 그런 이제 권유를 하신 분들이 계셨었어요. 이제 부지런히 책을 읽고 또 그 글도 쓰는데 인스타그램에만 하지 말고 한번 유튜브나 이런 데도 해보는 건 어떻겠냐, 그런 이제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처음에 그런 말들을 들었을 때는 크게 관심을 갖지 않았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어쩌다 보니까 저도 그렇게 영상을 찍고 올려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이제 원래 대면으로 하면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데 학교 수업도 그렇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제가 생각한 것보다 그렇게 너무 큰 부담이 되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물론 이제 편집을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올리는 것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 단계라면 이렇게 한번 시도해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을 먹고 이렇게 첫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소개하는 영상이라도 하나 남겨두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첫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주로 제가 앞으로 올리게 될 책들은요, 제가 현재 공부하고 있는 주로 아마 성경과 신학에 관한 책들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저는 신약 성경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그 신약학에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지금 제가 석사 과정 중에 있는데 올해가 이제 논문을 써야 하는 시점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공부해 나가면서 이거는 좀 소개를 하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책들은 이제 제가 꼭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한번 여러분들 앞에 소개를 해드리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영상을 과연 몇 분이나 보실까, 한 10분은 보실까 <laughs> 이런 생각은 좀 들기는 하지만요. 그래도 먼저는 제 자신이 공부하고 있는 과정에서 한 번쯤 이렇게 정리하고 또 한번 말해보고 이것들이 먼저는 제 개인적으로 유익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또 한 사람이라도 몇 사람이라도 제가 이렇게 공부하고 읽고 정리하고 소개해드리는 것을 통해서 도움을 얻게 되는 분들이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북튜브를 시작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혹시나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런 주제 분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또 앞으로 공부해보고 싶으신 그런 분들이 있다면 제 채널을 <laughs> 이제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제가 가능한 한 한 주에 한 2번 정도 최소 좀 해보려고 하고요. 많으면 하루에 하나씩도 할 수 있다면 <laughs> 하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는 제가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또 제가 소개하는 책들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한테도 좀 힘이 될 것 같고요. 제가 올리는 대로 이렇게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을 통해서 다시 만나 뵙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